승화열, 드라이아이스, 고체 CO2는 고체에서 바로 기체가 되면서 아이스박스로 침투하는 열을 이제 기체가 되면서 그 실외, 그 아이스박스 내 온도를 일정하게 저온으로 유지를 하는 거죠. 때론 액체 같은 경우는 증발열을 이용해서 이용하는 방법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온의 이제 그 물체에 물을 이제 뿌리게 되면 물이 증발을 하면서 그 증발 잠열을 가져가면서 그 고온의 물체 온도를 낮출 수 있는 냉동적인 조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특수한 방법으로는 기안제를 이용한다라는 방법이 있죠. 기안제에 대한 설명은 결합력이 강한 두 종류의 이상 물질을 혼합하여 0도 이하의 저온을 얻을 수 있는 혼합 물질이라고 하는 거죠. 한제라고도 하는데, 이 어떤 두 물질을 혼합하였을 때 결합력이 신속하여 주위로부터 잠열을 흡수해서 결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온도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물질을 이렇게 결합을 했을 때 주위에서 열을 얻어서 결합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온도가 낮아지면서 낮은 물체가 되는 그 자체 온도를 이용하는 것, 그죠? 자체 온도를 저하해서 이용하는 것, 기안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연적인 냉동 방법은 뭐 설치 비용 필요 없고 뭐 취급 용이하고, 하지만 연속적인 냉동 효과는 없죠. 단기적으로 단속적인 냉동 효과를 얻을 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우리는 그래서 이 냉동, 공조 냉동 설계에서는 이제 기계적인 냉동 방법, 그 중에서도 이 증기를 압축하는 방식을 많이 다루게 되고 현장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기계적인 냉동법으로는 냉동기를 구동 에너지로 구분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기계적 에너지를 이용하는 증기 압축식과 압축을 하는 형태죠. 왕복동, 회전, 원심식, 스크루 등 이 증기를 압축하는 형태와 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흡수식 또는 흡착식, 현재는 흡수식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전기 에너지는 그대로 이용하는 전자냉동, 펠티어 효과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전자냉동, 이 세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됩니다. 이 외에도 세네 가지가 더 있긴 한데 주로 다루는 것은 이제 기계적인 증기 압축식과 열 에너지를 이용한 흡수식, 전기 에너지를 그대로 이용하는 전자냉동으로 구분될 수가 있죠. 그래서 기계적인 에너지에서는 이제 왕복동, 자동차 엔진처럼 피스톤의 왕복 운동과 큰 원통에 작은 회전자가 회전하는 회전식, 또는 임펠러를 회전시켜서 체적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원심식, 냉매 기체에 원심력을 줘서 압축하는 원심식, 그리고 helical 기어 등 기어를 이용하는 스크루식 등으로 이제 압축을 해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로 이제 다루는 그 냉동 분야가 증기를 압축해서 냉동을 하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는 증기를 압축했을 때 냉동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냉동에 이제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냉매를 증발을 시켜서 냉동을 하게 되는데, 이 증기를 압축하는 이유는 다시 재사용하기 위해, 그 사이클을 형성해서 재사용하기 위해 압축을 하는 거죠. 핵심적인 요소가 압축인 부분이 핵심적인 요소라서 증기 압축식 냉동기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냉동은 물질의 잠열, 어떤 잠열이죠? 증발 잠열이죠. 그래서 물질은 냉매를 주로 사용하게 되고 냉매의 증발 잠열을 이용하는 거죠. 이용해서 낮은 압력 하에서 증발을 시킵니다. 압력이 낮으면 온도도 낮은 온도에서 증발을 하게 되죠. 우리가 물은 100도씨에서 증발을 하는데 보일러에서는 가압을 해요. 170도 정도 물을 끓이게 되죠. 반대로 상대적으로 물의 압력이 낮아지는 진공 상태가 되면 낮은 온도에서 물이 증발을 하게 됩니다. 그 원리를 이용해서 냉매를 어떤 우리가 원하는 압력, 낮은 압력으로 만들게 되면 그 낮은 압력에 해당하는 포화 온도에서 증발을 하게 되죠. 그 포화 온도를 유지하면서 주의 온도를 그 포화 온도까지 끌어내리는 이런 방식으로 증기압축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식에서 그 냉매가 증발을 해서 사용을 했는데 기체가 된 증기를 다시 이제 압축을 해서 액화한 후에, 그죠? 증발을 계속 반복시키는 거죠. 그래서 연속적으로 냉동을 할 수 있게 만든 냉동기, 이제 증기 압축식 냉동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증발에서 냉동이 이루어지는데, 지금 재사용하기 위해서 압축을 해서 응축을 시키는 거죠. 압축 응축을 시키고 다시 이제 낮은 압력에서 증발시키기 위해서 팽창 밸브를 통해서